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에이비엘바이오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낙폭이 너무 과합니다. 말도 안 되게 주가가 밀렸습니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아니, 계약이 파기된 것도 아닌데 조정을 했을 뿐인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아마 지금 이겁니다. 이렇게 주가를 갖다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장대 음봉을 갖다가 만든 외인들, 기관애들, 뭐 연기금 해서 지금 던져버린 세력들은요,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지금 아마 속으로 X 됐다, 이렇게 지금 현재 주말을 갖다가 보내고 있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정말 에이비엘바이오 그동안 계속해서 지켜봐왔고, 그리고 어느 정도 분석, 그리고 강하게 모든 정보를 갖다가 수집해가지고 봤더니 이렇게 떨어질 만한 이유가 없어요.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공포의 갭을 갖다가 메꿀 겁니다. 메꿀 거예요. 그러면 아마도 이제 그 이월 첫 번째 거래일 월요일 날 프리마켓에서 최저점이 나올 겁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 그냥 눈 감고 담아가도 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낙폭이 과대한 상황에서 과연 이제 X 됐다, 괜히 팔았다, 이러한 외인들, 기관애들 아마도 다시 밀어 들어올 겁니다. 밀고 들어와요. 참 어처구니가 없죠. 자, 지금 우리 그 에이비엘바이오를 가지고 있었던 분들은 아마도 어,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사이에서 정말 숨막히는 매매를 했을 겁니다. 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라는 기록적인 급락과 그리고 십구만 육천오백 원이라는 이 종가는 숫자만으로도 공포를 주기에 충분합니다. 하지만 시장이 지금 관가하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외인과 기관들, 얘네들은 제가 봤을 때 바보예요. 바보입니다. 제가 지금 이십 년 넘게 시장에 머물러 있습니다. 머물러 있고 제약바이오 투자를 안 해본 것도 아닙니다. 자, 우선순위 조정이라는 이 단어, 이 하나에 지금 완전히 기계적으로다가 물량을 던졌어요. 기계적으로. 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요, 기계적으로 나오는 물량들 얼마나 담았습니까? 자, 우리가 매매 동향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정말 기가 막힌데 보면, 보시면 이백오십사만 구천 주를 갖다가 담았어요. 역대급 물량을 갖다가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당겼습니다. 지금 외인 기관들, 보험, 투신, 연기금 얘네들은 아, 괜히 팔았다, 이거 X 됐다, 아마 지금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어이가 없죠. 이건 말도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우리 개인들이 이백오십사만 구천 주를 쓸어 담았어요. 이것은요, 단순한 물타기가 아닙니다. 이상훈 대표의 진심과 플랫폼 기술의 실체를 갖다가 믿고 있는 완벽한 스마트머니가 완전히 파고들었다. 그래서 이번에 매수하신 분들은 단기 반등, 이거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공포의 갭을 갖다가 무조건 메꿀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월 달에 있을 이 첫 번째 거래일 정말 우리가 정 기대가 되고 있는데, 에이비엘바이오는요, 지금 이 공포의 갭을 갖다가 메우고 화려하게 부활을 할 겁니다. 화려한 부활. 그러면서 외인과 기관들은 아, X 됐다. 이거 큰일 났다. 괜히 팔았다. 아, 정말 짜증난다. 지금 이렇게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후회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이겁니다. 이렇게 낙폭이 과다할 때 정말 이 재료가, 낙폭이 과한 재료가 사실이냐 아니냐, 이걸 정확하게 묻고 따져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묻고 따지고 분석을 해봤더니 이렇게까지 밀릴 이유가 없어요. 왜 그러느냐? 자, 지금 보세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주가 하락입니다. 이건 말도 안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 보세요. 공매도는 지금 이 에이비엘바이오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강하게 들어왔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뭐죠? 에이비엘바이오 이백 얼마입니까 이거? 이백구십오억을 쳤습니다. 이백구십오억을 쳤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 앞전장에서. 그쵸? 그래서 비중이 일 점 이오 퍼센트 늘어났다 이겁니다. 얘네들 지금 완전히 상황을 갖다가 잘못 판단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완전히 잘못 판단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지금 이상훈 대표께서는 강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너네는 이제 X 됐다. 이렇게 주가를 밀어버린 세력들, 너네 이제는 큰일 났다 라는 건데, 사노피는요, 이 내용을 보면 여러분들 이거 보셨습니까? 이 기사. 이 보면 내용이 뭐냐면 제가 정확하게 맥을 잡아드릴게요. 어, 그 사노피는 전략을 바꿨을 뿐입니다. 포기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포기하지 않았다. 전략을 바꿨다. 이게 팩트입니다. 그래서 이상훈 대표께서는 이 상황을 갖다가 어떻게 한다? 정면 돌파하겠다. 왜? 실패가 아니니까. 이거는 필연적인 과정뿐이니까. 그래서 이상훈 대표가 한 말, 자, 이 콜로키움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콜로키움에서 자, 밝힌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 사노피가 있지 않습니까? 이 로슈처럼 이미징 기반 접근, 이걸로 지금 전략을 수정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임상 데이터에 대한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라 성공 확률을 갖다가 높이기 위해서 더 정교한 잣대를 갖다가 들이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더 정교한 잣대를 들이댔다. 이거 엄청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의미가 있냐면, 사노피는 여전히 에이비엘의 그랩바디 B 이 플랫폼을 갖다가 파킨슨병, 이 파킨슨병이지 않습니까? 이 정복의 핵심적인 열쇠로 보고 있다 이 말이에요. 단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 기술의 본질적인 가치는 훼손되지 않았다라는 게 이 내용의 핵심입니다. 핵심이에요. 이거 엄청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외인과 기관들은 오판했다. 잘못 봤다 이겁니다. 잘못 판단했다. 고로 X 됐다. 너네는 이제는 끝났다. <laughs> 이거예요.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절대로 걱정할 일이 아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이제는 뭡니까? 사노피는 여전히 그랩바디에 대한 비플랫폼을 뭡니까? 훼손시키지 않았다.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더 정교한 잣대를 들이대기 시작했다. 이거예요. 이겁니다. 전략을 바꿨을 뿐입니다. 아시겠죠? 그 과정 속에서 지금 저발현 환자까지 잡았다. 이거 저발현 환자까지 잡았다. 자, 그러면 이 항암 라인업에 대한 플랫폼의 확장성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건데, 이 분석을 갖다가 해야 됩니다. 시장이 파킨슨병 신약에만 매몰되어 있을 때 에이비엘은 항암 파이프라인에서 저발현 환자, 환자군까지 아우르는 압도적인 뭡니까? 데이터를 내놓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전망이 되느냐? 이것은요, 여러분들 이 글로벌 빅파마들이 탐낼 수밖에 없는 완벽한 데이터인 것입니다. 탐낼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사노피와의 이슈를 갖다가 상쇄하고도 남을 수 있는 새로운 대규모에 대한 애로 기술 이전, 이 불씨는 여전히 강하게 타오르고 있다. 여러분들 문제 있습니까? 문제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상태이다? 낙폭이 과하다 이겁니다. 낙폭이 과하다. 자, 우리 개인들이 이백오십오만 주 이상 매수했다 이겁니다. 자, 우리 개인은 더 이상 약자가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가 뭡니까? 시장의 흐름을 더욱더 빠르게 파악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알고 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 외인들의 비중이 있지 않습니까? 기가 막힙니다. 얘네들은 지금 땅을 치고 후회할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지난 그 이십구일 날 십사 점 일일이었습니다. 비중이. 그런데 말도 안 되는 그 흐름 속에서 얘네들은 당했어요. 외인들은 당했다. 십사 점 일일에서 지금 비중이 몇 프로입니까? 십일 점 이오 퍼센트. 완전히 지금 현재 줄어드는데, 자, 지금 외인들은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이렇게 지금 비중이 십일 점 이오까지 줄어든 것은 오히려 수급에 독이 빠졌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너네가 잘 나갔다. 그동안 우리가 항상 당하고 그 다음에 손실을 보고 손절매를 하고 그래서 정말 짜증이 났는데 이번에는 외인과 기관이 당했다. 그래서 오히려 외인과 기관들 나간 거 있지 않습니까? 비중이 줄, 어, 비중이 지금 줄어들었는데 그것은 오히려 수급에 독이 빠졌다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일단은 그 이월 이제 첫 번째 거래일 장에서 저는요, 지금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말씀드리면 완전히 낙폭이 과하다 이겁니다. 낙폭이 과해.
그러면 낙폭 과다에, 아, 과다에 따른 기술적 반등은 거의 기정사실이다. 기술적 반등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금요일에 투매가 과했기 때문에. 그래서 시장은 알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과하게 빠졌다. 이미 시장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은요, 어떻게 움직이냐면 숏 커버링이 나옵니다. 환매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환매수에 대한 물량까지 더해지면 주가가 어떻게 된다? 무섭게 반등합니다. 그래서 공포의 갭을 완전히 메꿀 겁니다. 무섭게 튀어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이월 첫 번째 장에서 여러분들 프리마켓 여기에서 나오는 저점이 여러분들 무조건 잡아야 하는 구간입니다. 프리마켓에서 아마도 흔들어 댈 거예요. 왜? 지금 외인과 기관들은 판단을 잘못했으니까. 그래서 X 되니까. 왜? 환매수가 나오니까. 숏커버링 터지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이월장에서 에이비엘바이오는 강력한 엄청난 환매수가 터지면서 강하게 기술적 반등이 폭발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반납한 구간에 대한 회복세가 굉장히 빠르게 전개될 가능성 매우 높다. 여기에 저는, 저는 무게의 축을 갖다가 굉장히 강하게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걱정할 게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여러분들 이제 외인과 기관들의 압도적인 수급에 대한 부분들 다시 들어옵니다. 다시 얘네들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에이비엘바이오의 그 큰 흐름을 아니까. 그래서 이제 새로운 에로, 지금 새로운 대규모에 대한 이제 빅파마들의 사노피와의 이슈를 갖다가 상쇄하고도 남을 수 있는 브이씨가 더욱더 지금 활활 타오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폭발적인 긴급속보, 뉴스, 호재가 아마도 쏟아져 나올 겁니다. 그러면 오판을 한 외인과 기관들은 정말 X가 된 겁니다. X가 된 거죠. 정말 우리가 이번에 어 정말 강하게 여러분들께서 매집을 하신 분들 정말 선택을 잘했다라고 지금 보여지는데, 해서요, 제가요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드릴 거냐면 이제는 정확하게 우리가 뭡니까? 공략을 잘해야 됩니다. 매매 전략을 제가 드립니다. 반등은 나옵니다. 자, 반등이 나오는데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 것이냐. 그렇죠? 반등이 어떻게 나올 것이냐. 그래서 단기적인 수익금을 노리고 들어오신 분들 계실 것이고, 비중을 갖다가 확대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평단가를 내리신 분도 계실 것이고, 여러 가지 방향을 잡고 분명히 들어왔을 겁니다. 그러면 단기적인 수익금이나 비중 확대나 다 좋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수익금 어디에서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고 나갈 것인가, 이러한 것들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기술적 반등, 이거는 거의 기정사실입니다. 그러면 반등이 나왔을 때 어떻게 여러분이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매매를 할 것인가. 세력들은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은 다시 기어 들어옵니다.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왜? 판단을 잘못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드리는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반등, 거기에 대한 조건, 거기에 대한 시나리오, 매매 전략, 대응 전략, 이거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화면 상단에 보시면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반등 두 글자입니다. 반등입니다. 반등 나올 수밖에 없어요. 거의 기정사실입니다. 아시겠죠? 왜? 낙폭이 과하니까. 말도 안 되게 밀었으니까. 악재가 아니니까. 아시겠죠? 자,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반등. 자, 반등이라고 두 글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제가 이 매매 전략, 대응 전략을 드릴 거니까 제가 드리는 이 자료 이걸 보시고 그대로 하시면 여러분들 완전히 강하게 어퍼커트를 날릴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걱정은 한 개도 하지 마세요. 지금 걱정하고, 걱정하고 있는 애들은 외인과 기관입니다. 얘네들은 X가 된 거예요. X 됐다. 그래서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로 반등 두 글자 문자 한 통 지금 바로 남기시고 서둘러서 제가 드리는 프리마켓 이월 첫 번째 거래일 프리마켓에서부터 장 마감까지 어떠한 매매를 할 것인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 자료 드릴 거니까 서둘러서 상단의 번호로 반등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셔서 빠르게 이 자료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제가 추가적으로다가 돈이 되는 정보 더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빌 게이츠 관련 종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빌 게이츠가 얼마 전에 방한했습니다. 그런데 왜 왔겠습니까? 바로 국내 제약회사를 인수하려고 왔고 만나고 갔습니다. 만나고 갔고 이미 이제 어느 정도 두 회사 간의 인수합병에 대한 인수에 대한 부분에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있다 이겁니다. 어마무시한 빌 게이츠의 투자, 이게 어디로 터지느냐? 바로 이겁니다. 치매. 치매 완전 정복. 치매는 더 이상 사형 선고가 아닌 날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는 사랑하는 아버지를 갖다가 치매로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치매 관련해 가지고 대폭적인 투자를 했죠. 했는데 투자를 했으면 그 결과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글로벌 빅파마들이 일제히 다 뭡니까? 임상 삼 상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면서 치매 환자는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세 배, 그리고 대한민국도 두 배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가 지금 글로벌 빅파마에 대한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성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국내 제약회사, 한국 제약회사가 지금 글로벌 빅파마가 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갖다가 이루어냈습니다. 따라서 빌 게이츠가 이러한 부분을 보고 방한을 했고 왔다 갔죠. 그런데 빌 게이츠는 왔다 가면서 국내 제약회사 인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어디냐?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떠한 기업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기업, 국내 제약회사, 바로 이 종목이 빌 게이츠와 만남을 가졌고 이제 조만간에 빌 게이츠가 인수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는 아마 천장을 뚫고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보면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그냥 잔잔한 호수가였습니다. 그냥 박스피 흐름을 이어가던 주가가 빌 게이츠가 방한을 해서 만남을 가졌다. 그러한 이유 하나로다가 이렇게 주가가 완벽하게 움직였습니다. 움직였죠. 그런 과정 속에서 이 빌 게이츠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것이다. 전망이 더욱더 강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있다. 빌 게이츠의 배팅이 들어갔다. 돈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돼요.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제가 바로 전달해 드릴 거니까, 무료 제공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단돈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 보십시오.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 보신다면 아마도 아주 좋은 결과, 어마무시한 성과를 가져갈 수 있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니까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 보유 계좌에 단돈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서 이 종목을 꼭 가져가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수익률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제가 공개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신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과연 어떤 종목이냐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상단에 제 연락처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입니다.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가, 그 다음에 이 목표가 알려드릴 거니까, 그 다음에 자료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놓치지 마시고요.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신청하시면 종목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여러분들 지나치지 마시고요. 종목이라도 확인하세요. 종목이라도. 어떠한 종목이 지금 빌 게이츠와 눈이 맞았는지 해서 빌 게이츠가 왜 인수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과연 어느 정도의 폭발력이 있을 것인가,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언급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숫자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안 할 겁니다. 그런데 직접 눈으로 확인하세요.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그러면 빌 게이츠가 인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글로벌 빅파마와 함께 공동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공동 개발로 추진되는 거예요. 주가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어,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긴급하게 알려드린 점 여러분들 꼭 참고해서 투자에, 실전 투자에 바로 여러분이 편입하시면 아주 좋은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씀을 드리니까 상단의 번호로 빌 게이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빠르게 종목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